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순실 언니와 첫 번째 시간 해봤는데요. 어, 꽃제비 이야기는 어, 정말 언제 들어도 너무 좀 마음이 많이 어, 무겁고 아프고, 여군 간호장교가 그 정도의 생활을 했다는 건 북한 때문이지 우리가 언니가 못 나서는 절대 아니거든요.
그렇지. 음,
자, 우리 그럼 두 번째 이야기는 언니가 생활했던 북한 군부대와 대한민국 우리 부대 이야기를 좀 비교해 보면서 하고 싶어요.
음, 음. 어우, 너무 좋다. 이거 주제 너무 좋다.
그렇죠? 자, 저는 그냥 상사였어요. 사실 어떻게 보면 북한군 상사는 병사 의무복무 기간 안에서 가는 상사예요.
음, 음, 음.
근데 간호장교는 다르지 않나요? 선발 과정부터?
자, 간호장교는 바로 군단장 우리 어머니가 만든 간호장교입니다.
<laughs> 이야, 군단장 요리사는 군단장이요.
그렇지.
음.
군단장이 자는 사이는 그 눈 감고 있을 때는 엄마가 눈 뜨고 군단장이 되는 거지.
군단장 잘 때는
<laughs> 그러게 그러니까 군단장 그 세도와 권세를 가지고 엄마가 그 원래 군대 선정할 때는 저 평안도 아이들은 저기 북쪽에, 북쪽 아이들은 평안도로 완전히 이렇게 이렇게 놓잖아.
바꿔버리지.
어. 근데 <laughs> 군단 저기 군단장이 원래 학교 졸업하고 키도 크고 하니까 나는 운동에 관심이 없어요.
음.
근데 키가 크니까 학교에서 배구조를 만들어 놓은 거야.
어, 어.
그래서 후보조에 들어갔는데 졸업하자마자 엄마가 우리 딸 먼데 가는 거 싫어. 그러니까 어, 대덕산 체육단에 놔줘요. 이렇게 해가지고 집 옆에서 군복무를 하는 거예요. 체육단에서, 대덕산 체육단에서 이군단.
어.
그래가지고 집에서부터 걸어 올라가면 자고 걸어 올라가면 그냥 한 이십 분이면 대덕산 체육단까지 가지.
<laughs> 어.
근데 거기서 군복을 그날 입혀놓은 거예요. 관역도 딱 뛰고. 근데 이게 군관 편제거든.
그치.
대덕산 관 편제야.
체육단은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사부대 내려가도 군관 편제로 이제 직발을 주는 거지, 이게.
어. 어, 소위로.
그렇지. 이제 그래갖고 다 그래서 한 이 년 동안 그래서 하는데 엄마 힘들어, 나 못해 못해. 그러면 체육단 해산되는데 너 어디로 갈래?
응.
저기 북쪽으로 갈래? 저 개성 쪽으로 갈래? 어, 엄마 개성이 낫지. 집도 가깝고. 그래. 그럼 너 대덕산 초소에 갈까?
응.
어, 엄마 가자. 그래 알았어. 해갖고 군단장한테 또 따다다다다 해갖고 체육단이 딱 해산되면서 나를 싣고 거기로 가는 거예요.
대덕산으로 갔어.
대덕산으로 가는 거야. 가니까 키도 제일 크고 제일 이쁜 거야 내가.
체육단에서 뭐 했어요, 그러면?
배구 선수 연락수.
연락수?
그렇지.
<laughs> 그러다가?
<laughs> 키가 내가 제일 작았으니까.
거기서는?
그거 키가 제일 작은 아이들이 네트 밑에서 공을 주, 연, 연락해주는 연락수.
어, 어.
다 심포 아이들인데 키가 백팔십오. 평균 키가. 키가 그냥 이 기린같이 크고 나는 좀 작았지.
응.
군단장의 세도와 권세를 그래도 그 밑에 들어가서 했지. 그리고 그 해산되면서 대덕산 처소로 딱 가니까 거기 가보니까 키도 크지, 예쁘지, 날씬하지.
이순실이 왔다. 이쁜.
그렇지.
김 부자들이 나를 못 봐서 못 데려가는 정도니까 내가 기쁨조보다 더 예뻤으니까 사실은. 음, 내가 사진 하나 공개해줄게. 그 사진 띄워도 돼요.
어, 뒤에다 띄웁시다.
음, 띄워.
어, 이, 이순실이 언니?
꽃 파는 처녀. 내가 그 그때의 모습을 영화배우로 비교하면 꽃 파는 처녀 홍영이, 오미란이 진짜 내노라는 배우잖아.
홍용이. 어머. 북한의 일등미.
근데 군복까지 딱 입고 내려가니까 다 오미란이로 비교하더라고 나를.
어머.
오미란이 알지?
근데 머리는 그때도 이랬어?
아, 머리가 이러니까 더 이뻤지. <laughs> 비록 수세미 대가리 대포 수시개 같이 생겼어도 머리가 인기가 인기가 많았어요.
웃자고 하는 소리입니다.
사람들이 다 이렇게 만져보고 여기다가 모자를 쓰면 머리가 딱, 근데 짧은 머리가 빵 올라오는 게 남들은 어 얼굴에다 뭐 그냥 분칠해도 나는 삐아서 발랐다니까.
음, 아니 근데 언니가 복스럽게, 그러니까 북한으로 말하면 북한은 보름달형이 인기가 있지.
삐아서. 음. 아, 그러니까 내가 김일성이한테 눈이 안 띄어서 다행이지. 띄었으면 아직 탈북 못했지.
탈북 못했어?
그 이쁜 김에 탈북도 하고 아주.
음, 그치. 아유, 그럼.
그래가지고 대덕산 초소를 갔어.
어.
가서 보니까 남한 초소도 딱 앞에 있고, 아, 우리 이쪽에는 북한에는 위대한 수령 김일성 장군 만세, 친애하는 지도자 김정일 장군 만세 그랬는데 남한은 해만 떨어지면 뛰면 오 분, 뛰면 오 분, 전광판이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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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꿍 꿍짝 꿍짝.
대한민국 초소 앞에 있을 거야. 뛰면 오 분이면 온다.
그걸 보고 나 깜짝 놀란 거야. 그리고 어. 남한 방송 막 나오지. 북한에는 위대한 수령님께서는 막 이러는데 남한 방송은 인민군 장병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좋은 아침이에요. 그만. <laughs>
오늘 날씨는 맑음입니다.
막 그렇게 막 그 소리를 십일 년 동안 우리가 들으면서 살았다고 봐. 그 흉내를 다 내지. 야, 그런 데로 간 거지 내가. 그래서 거기서도 이제 조금 하전사 생활 하다가 보니까 그 우리 그 군의서에는 한 팔십구 년도부터 구십 년대 초반까지 어떤 군대들이 들어갔냐면 대학에서 무리로 그냥 대학생들이 군의서에 다 들어왔어. 의사 병역을 받았어.
아, 의사로.
어, 소위로 담고 군의로 소위로.
군이, 군이로.
신병훈련도 없어. 그냥 다 받고 나왔어.
응.
그럴 때 엄마가 우리 딸도 이렇게 해가지고 소 직발로 준 거야.
서입어갖고 막.
그러니까 그, 그 군의 무리 속에서 끼어 들어간 거지 내가.
어.
그래갖고 힘드니까 사실 내가 뽑아달라고 한 거지 엄마한테. 규정생활 하기 싫어갖고 도둑질하러 가기 싫어갖고.
그치. 어, 병사 때.
해만 떨어지면 도둑질 내보내는데 막 죽겠구만. 내가 나가면 다른 애들은 고추, 무, 배추 이런 것만 해오는데 내가 나가면 다 강아지, 염소 막 끌고 오는데 너무 재미 들어가지고 날 자꾸 그걸로 내보내려고 그래. 그거 잘했다고 입당도 빨리 했어요. 말 시키지 마라.
도둑, 도둑질 잘해서?
그래, 도둑질 잘해야 돼. 아버지가 말했잖아. 군대 가면 도둑질 못하면 사람질 못한다 그랬잖아.
아, 염소 두 마리 훔쳐서 하나는 먹고 한 마리 누구 줬어?
다 당에 바쳤지.
그렇지.
음, 내가 먹기, 먹지도 못하면서.
어.
야, 그래.
그렇지.
근데 토기 같은 거는 군영 밥통에다 삶아 먹긴 했지. <laughs> 강내, 강내집 떼가지고 <laughs> 그걸로 먹긴 했는데, 야, 아무튼 그, 그렇게 해가지고 힘, 그, 딱 이렇게 그 직발 달아보니까 너무 편안한 게 우린 침대.
너무 맛있지 뭐.
음. 깡, 이게 깡틀에서 자던 게 침대로 들어갔고, 독방을 주고, 이제 그 군의가 실험실 군의까지 네 명.
어.
이게 따로 방 쓰고.
방 따로 쓰고.
그리고 아침이면 여거 쫄, 쫄병들이 와가지고 치약 짝짝 짜놓고 목달개 맨날 달아주고 광약으로 다 혁띠고리 다 달아가지고 막 이러고 이런 게 있는 거야.
아침 운동.
그렇게 해주더라고. 그래서 그렇게 조금 그늘 아래서 엄마 그늘 아래서 그래도 군복무를 그렇게 한 거지. 그러니까 내가 가장 좋은 게 엄마가 군단장이니까 나도 거기서 군단장 세도와 권세가 뭐냐면 약국.
어. 아.
약국은 간부의 자식만 들어가는 거예요. 북한의 군의서는.
아니 언니 거기다가 지금 백으로 요렇게 해서 딱 쏘이 받고 지금 갔는데 아니 의학대학 다닌 것도 아니고
음. 음. 그럼 의학대학도 뭐야, 직발인데 이거 그냥 흉내만.
주사 바늘 주사 바늘도 뭐 찔러보고 그건 배우고
아지, 그건 아니, 그건, 그건 다 우리 그 여기로 말하면 사관학교 같은 거 십칠 호 병원에서 다 배웠잖아.
육 개월 육 개월은
그렇지. 거기서 우리는 정말 공부를 빡세게 했거든.
근데 육 개월만 배우고 소위 받고 간다고 되나?
아이고, 직발은 얼마든지 갑니다.
그래서 약국으로 또 갔어요?
그렇지.
힘 있는 자식들만 간다는?
원래 구강과에 있다가 입원실에 있다가 그다음에 이제 구강과로 딱 간 거, 아, 저, 저 약국으로 간 거지.
응. 약국.
약국에서 제제실.
응.
제제실에서 약을 만드는 거지. 조제실은 약을 공급해 주는 거고 처방 따라 주는 거고 우리는 약을 만드는 거야.
응.
약 만드는 곳에 엄청난 약재가 들어와요. 고양이 뿔 하나 떼놓고 물엿부터 찹쌀, 뭐 잎살까지 다 약국으로 들어오는데 약을 만드니까 이 약들은 다 어디로 가나. 일반 병사를 위해서 약국이 마련됐고 군의서가 있는데 다 간부들.
간부더라.
경옥고 황기고 인삼고 몽땅 만들어갖고 이만한 솥에다 만들어가지고 병에다 다 담아갖고 딱 내 대로 받아가지고 박스에다 담아서 막 군단으로 사단으로 연대로 그냥 간부들한테 다 나가는 거예요. 나 그거 보고 깜짝 놀랐다니까. 이게 지금 그 병원 자체는 영양실조 환자가 부글부글 했었어 그때.
어.
근데 이 약들은 이 환자들을 위해서 만들겠습니다 해갖고 진짜 그걸 다 무력부에서 다 공급해줘갖고 그걸 받아온 거예요, 약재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걸 다 간부들한테 가는 거예요.
어머.
야, 나 그거 보고 깜짝 놀랐다니까.
아니 내가 군단사령부에 있을 때 우리가 언제 한번 그 병원에 갔거든.
군단의 당위원장이 까만 그 물엿 같은 거 요만한 통을 딱 가져왔는데 인삼을 다려 넣은 거 언니 만든 거구만.
어, 어, 경옥고 인삼고 한기고 율무고 하여간 고제약들이 고급이거든.
그거구만.
물려 뜨가고 완전히 조제 포도탄가루 다 들어가고 하는 건데 이렇게 좋은 거 먹으면 저 영양실조 환자들이 벌떡벌떡 일어날 것 같아. 오, 다 살리구나 했는데 이걸 해가지고 몽땅 간부들 간부들 여, 군단 사단 여단 간부 이름 다 붙여서 쫙 나가는 거예요.
몽땅 간부한테.
그러니까 환자들한테 나가는 건 아무것도 없어. 그러니까 그 환자들은 누가 살리나? 간호원들이, 담당 간호원들이 도둑질해다 먹여서 살리라 이거요. 그러면 간호원 한 명에 여기 삼십 명 그 사람들을 먹여 살리라는 거예요.
영양실조 환자를. 엄마나
그러니까 내가 이제 이거 말하면서 거기 장명이라는 애가 있었어. 장명이. 얘가 당장 입, 어, 입당을 해야 되겠는데 집안이 복잡해.
간호사. 음.
오빠가 뭐 어쩌고 저쩌고 교도소 갔다 오고 그거 신원조회 다닌다고 복잡해서 떨어지고 떨어지고 계속 그랬는데 얘가 어떻게 해서라도 그거 입당하겠다고.
당원 되겠다고.
그렇지, 입당하겠다고. 어느 날 사이다병 이만한 걸 한 이만큼 갖고 들어와서 쫙 말려 씻혀갖고 저걸 뭘 하려고 하구나 해봤더니 저녁에 배낭에다 다 담아갖고 농촌부락에 가, 가가지고 애기 젖 먹이는 엄마들을, 애기 낳아서 그 젖 먹이는 엄마들한테 병을 다 줘.
음. 어.
그래갖고 애기 먹고 나머지 젖을 짜달라는 거야. 그래갖고 모유수유.
어.
그러니까 그 하고 남은 거 조금씩, 그러니까 한 병에 요만큼씩 노릇거리 한 거 요만큼씩 받아갖고 오더라고.
어.
그거를 누워서 이름도 못 난 거 완전히 영양실조 환자들한테 그거 먹이더라고. 한 달 두 달 먹이니까 애들이 뽀동뽀동 뽀동 뭐 젖살이 올리더라고. 그냥 입당했다니까. 그렇게 하고 그 삼십 명 다 살려가지고.
그래서 입당했어요.
장, 장명이라는 애가. 그래서 우리가 장하다. 너 이름도 장하다. 막 그랬으니까. 야, 그렇게 살리더만.
이거는 역사에, 역사에 있을 수, 누가 상상 못하는 일이에요.
애기 엄마들이 그래도 군인들을 살려야 된다고 애기들 덜 먹이고 이렇게 짜줘가지고 군인들 갖다 줬다고 글쎄. 야, 그런, 그렇게 산다니까.
아니, 그럼, 그러면 지금 그 처소에서 우리 국군을 봤잖아요.
아, 음, 음, 음,
뛰면 오 분 했잖아. 어, 오 분. 딱 보였잖아요.
음.
근데 여긴 영양실조 와서 지금 누워서 모유를 갖다가 받아다 막 먹였어. 구걸해서.
그렇지.
근데 우리 국군 보니까 봤어요?
우리는 봐라. 왜 그러냐면 쌍안경 완전히 뭐 이게 있다, 있다 이렇게 보는데 우리는 다 이쪽에는 북한 쪽에는 몽땅 위장이야.
어.
막 여기 여기서 막 엎드려서 전어 속에서 이러면서 다니는데 얘네들은 빨갛게 싹 불도저로 밀어가지고 그냥 다 나와서 족구도 하고 막 그래.
응.
뭐 이런 그 빨간 옷 같은 것들 입고 막 이렇게.
어. 어.
근데 먼 거리에서 봐도 가까이 볼 수 있는 게 사 킬로미터밖에 안 돼, 거기가.
어.
뛰면 오 분 했으니까 뭐 사 킬로미터인지 뭔지 이렇게 해서 보면
어, 그렇지. 근데 그게 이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니까 진짜 뛰면 이 킬로미터만 뛰어가면 돼.
오 분이야. 어.
어.
그러니까 보면 키들이 큰 거야. 근데 우리가 병원 생활을 하면서 환자들 건강을 보잖아. 당장 전쟁이 꽝 일어나면 뛰어나가서 일선에서 나가는 이 보병 사단인데 십오 사단이.
그래.
키가 평균치가 백사십오 센티미터요. 몸무게가 사십오 킬로그램요.
거기다 영양실조 와서 모유, 모유를 구걸하고 먹어.
아이고, 내가 지금 전쟁하다 떠든다 떠든다 막 그러잖아. 막 떠든 거 보면 내가 그때 생각이 나는 거야. 야, 너네 애들 밥이나 먹이고 그 소리 해라.
그래.
앞에서 보이는 거는 다 정찰중대 아이들 데려다가 진짜 이 튼튼한 아이들 데려다가
무술하고 격술해서 그래.
어, 보여주는 거를 찍어서 쇼 설정 공간만 내보내지.
응.
진짜 일선에서 나가야 되는 애들은 병, 병이 들어가지고 헬렐레.
총이나 들겠어?
진짜 키 크고 건강한 아이들, 나처럼 이렇게 든든한 아이들은 다 불합격이야, 신체 검사하면.
응.
왜? 밑에서 간분의 새끼들이 다 이렇게 먹여가지고 뇌물 먹여가지고 이렇게 튼튼한 애들은 다 간분의 아이들이잖아. 뇌물 줘갖고 다 불합격이요. 신체 검사하면. 여기처럼 기계로 하는 게 아니라 손으로 꾹꾹꾹꾹 만져갖고 너 간이 안 좋아, 간정이야. 너 간정 삼 도야, 뭐, 뭐 허약 몇 도야 해갖고 그것들은 군대 안 나가고 맨 마약 장사하고 술 장사하고 담배 장사하고.
군대도 안 나오고.
그렇지.
근데
그러니까 못 먹고 못 사는 집 노동자 농민의 새끼들만 조그만 애들만 나가는 거요.
백사십오 키 백사십오, 사십오 킬로그램, 사십삼 킬로그램 누워있는데 우리, 우리 국군은 딱 보니까 족구하는데 그냥 이야,
음, 음, 체격도 좋지. 야, 그 군인들이 쌍안경으로 우리 본다는 거야, 자꾸.
보겠지.
어, 여군들을 자꾸 본대. 그리고 이순실이가 한 번 왔다 갔다 하면 열 명이 뛰쳐나올 정도로 그렇게 예쁜 애들 갖다 놓는다는 거야. 그래서, 오, 내가 이렇게 이쁘구나. 그래서 왔구나 했는데 한국에 와서 보니까 진짜 예뻐.
<laughs> 진짜 예뻐.
음, 나같이 생긴 애가 어디 갔어.
알겠습니다, 여러분. 군대 이야기 조금 더, 예, 길게 하고 싶은데, 어, 제가 또 다음 시간에 뵙기로 하면서
이소연 티비의 시청자 여러분, 저 예쁘게 봐주세요. 예뻐요.
예뻐서 대덕산 초소까지 갔답니다. <laughs> 우리 여기서 이 부 마무리하고 삼 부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